안녕하세요. 시니어세상의 강대표입니다. 오늘은 돌봄 서비스가 필요한 가족이 있는 보호자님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하는 내용인데요. 보호자님들이 현재 케어하고 계신 수급자가 만 육십오 세 이전일 경우에 장애인 등록과 장기요양 등급 신청하기 전에 오늘 내용을 참고로 꼭 숙고하셔야 합니다. 시작 전에 장기요양 등급이나 장애 등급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영상 참고해서 시청하시고 이 내용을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등급제는 폐지가 되었지만 편의상 장애 등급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최근 기사 한번 볼게요. 며칠 전인 오월 십일자 기사입니다. 제목은 장애인 활동지원, 차별 조항에 눈물 흘리는 가족. 소제목 보시면 장기요양급여 받는 노인성 질환자 장애인 활동지원 신청 불가, 개선 입법 진행, 올해 말 불편 해소 기대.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게요. 박기주 씨의 아내는 물론 가명이겠죠. 초로기 치매로 십이 년째 투병 중인 환자다. 초로기 치매는 초로기가 되면서 지능이 저하되는 병이다. 전체 치매 환자 중 약 십 퍼센트가 초로기 치매 환자로 알려져 있다. 박 씨의 아내는 통원 치료 중 치매 증상이 심해져서 이천십육 년 팔월부터 장기요양급여로 하루에 네 시간 동안 방문요양 서비스를 받았다. 노인성 질병, 즉 치매를 앓고 있어서 장기요양급여 대상에 해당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방문요양 서비스만으로 생활을 유지하기 어렵다고 판단한 박 씨는 새로운 복지 서비스를 알아봤다. 그러던 중 장시간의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을 알게 됐다. 장애인 활동지원으로 전환하기 위해 장애 진단을 받았고 그의 아내는 같은 해 십일월 지적장애 이 급 판정을 받았다. 기사 내용을 보셨는데 치매라는 것이 물론 노인성 질환의 대표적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 보호자님은 나름 알아보시고 장기요양 등급을 신청하셨네요. 장기요양 등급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 중에서도 노인성 질환인 치매, 파킨슨, 뇌졸중 등의 질환을 대상으로만 등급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물론 간혹 너무 고령이신 분들은 예외적으로 등급 부여도 해주긴 합니다만 기본적인 잣대는 노인성 질환이 조금이라도 있는 상태여야만 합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만 육십오 세 이전에 노인성 질환을 가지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만 육십오 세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노인성 질환에 해당만 된다면 장기요양 등급을 부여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이유로 해당 보호자님은 장기요양급여를 받아서 하루 네 시간 방문요양 서비스를 받고 계시다가 점차 장시간 돌봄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느껴졌던 거죠. 그래서 알아보니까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라는 것이 존재하는 걸 조금 늦게 아신 겁니다. 그래서 장애진단 신청을 넣어봤더니 지적장애 이 급이 나오게 된 거죠. 물론 현재는 장애 등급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등급 폐지가 큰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고 등급을 매기기보다는 장애의 경중을 따져서 기준을 정합니다. 즉, 이 수급자분은 장기요양 등급과 장애 등급 모두를 가지고 계신 상황이 된 겁니다. 장애 등급을 가지고 계시다면 각종 세금 감면 혜택이나 장애인 보장구 등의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무엇보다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가 가장 중요한 급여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장기요양 등급에서 돌봄 서비스는 방문요양 서비스, 주야간보호 서비스, 시설, 즉 요양원 입소, 이 중에 상황에 맞게 골라서 활용하시면 되지만 장애 등급에서 돌봄 서비스를 보자면 장애인 활동지원 급여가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일 대일로 각종 신체 활동 지원, 가사활동, 사회활동까지 돌봄 서비스를 지원하는 건데요. 장애가 심할수록 돌봄 시간이 아주 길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즉 예를 들어 장기요양보험의 경우 방문요양 시간은 중증 어르신 등급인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의 경우에서만 하루 최대 네 시간, 한 달이면 백팔 시간을 지원하지만 장애인 활동 지원의 경우는 하루 최대 열여섯 시간, 한 달 사백팔십 시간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꽤 많이 차이가 나죠. 돌아가서 일 대일 돌봄의 목적을 두고 본다면 당연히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가 훨씬 많은 시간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위 보호자님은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를 받고자 하셨던 거죠. 기본적으로 장기요양 등급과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는 중복 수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두 개의 등급을 모두 가지고 계신 입장에서 쉽게 변경이 가능하지 않겠느냐고 생각하시겠지만 현재 정해진 법에 의하면 위 사연과 같이 장기요양급여를 받으시다가 중간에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로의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말입니다. 당연히 변경이 불가능한 이유가 있겠죠. 바로 장애인 활동지원에 관한 법률에 명시된 내용 때문인데요. 장애인 활동지원의 신청 자격은 만 육 세 이상부터 만 육십오 세 미만의 장애인 복지법상 등록 장애인입니다. 소득 수준과도 무관하죠. 여기까지는 문제없이 장애인 등록이 되는데 여기 아래를 보면은 작은 박스 안에 내용이 문제인데요. 읽어보면 각 지자체 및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는 만 육십오 세 미만 장애인이 장기요양급여를 신청하여 수급자가 되면 활동지원급여 신청이 제한되며 장기요양급여 수급권을 포기하더라도 활동지원급여를 신청할 수 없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활동지원급여의 제외 대상에서 한 번 더 확인시켜주고 있는데요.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이 조 제일 호에 따른 노인 등에 해당하는 사람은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 제외 대상이 된다는 말입니다. 바로 이 법의 내용 때문에 위 사연의 보호자님은 장애 등급이 나왔지만 활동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사 조금 더 보시면 생업을 위해 장시간의 돌봄 서비스를 기대했던 박 씨는 허탈했다. 장애인 활동 서비스가 있는 줄 알았다면 장기요양급여를 받지 않았을 것인데 올해 아내는 만 오십 세로 장애인 활동지원급여를 받을 수 있는 기간이 십오 년이나 남았는데 이를 못 받고 장기요양 등급으로만 돌봄을 받아야 하니 막막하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약 장기요양 등급 신청 이전에 장애 등급에 대해 더 면밀히 살펴보고 활동지원 서비스를 먼저 신청했다면 문제가 없었을 텐데요. 참 안타깝습니다. 참고로 이번 사례와는 다른 내용이지만 등록된 장애인이 만 육십오 세가 되면 자동으로 장기요양보험 수급자로 전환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때 받던 일 대일 돌봄 서비스가 장기요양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방문요양 서비스를 받게 되면서 급여량이 많이 줄어들게 되는데, 이는 서비스 종합조사 등을 거쳐서 급여량 차이가 나는 만큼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도 함께 이용할 수 있도록 작년 일월부터 개정이 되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경우에 대해 한 가지 개인적인 의견을 드려보면, 만약 이분과 같이 만 육십오 세 이전에 노인성 질환을 가지고 있어서 장기요양 등급을 신청해서 받으셨거나 또는 치매만 있으신 경우로 장애 등급이 거부된 분들의 경우는 어차피 장애인 활동지원 급여는 이용이 불가능하겠죠. 일반적으로 치매는 장애인 등록법상 장애인에 해당이 되지가 않습니다. 가능한 경우가 있는데 뇌병변에 의해 발생한 치매의 경우입니다. 즉 뇌경색이나 뇌출혈, 파킨슨 등에 의해 뇌손상이 발생하면서 치매가 동반된 경우는 장애인 등록이 될 수가 있지만 퇴행성 뇌질환에 해당하는 알츠하이머병 등은 장애인 등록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돌아가서 이렇게 장애인 등록이 불가능한 경우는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셔서 잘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장기요양보험의 돌봄 서비스는 방문요양 서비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일 대일 케어는 아니지만 주야간보호 서비스가 존재합니다. 시설 서비스, 즉 요양원 입소도 방법이 될 수가 있지만 너무 이른 연세에 요양원 입소는 가족이나 본인도 바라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여 패스합니다. 우선 거주지 주변에 주야간보호 서비스 중에서도 치매 전담 주간보호를 찾아보시면 가장 좋습니다. 물론 치매 전담 주간보호센터가 흔하지는 않습니다.
주변에 치매 전담 주간보호센터가 없더라도 일반 주간보호센터에 문의하셔서 어르신의 현재 치매 상태를 가지고 센터 측과 상세히 논의를 하셔야 합니다. 만약 치매의 정도가 심해서 다른 이용 어르신들에게 피해를 많이 주는 경우라면 어렵겠지만, 예를 들자면 폭력 성향이나 너무 심한 배회, 개인위생 처리에 심각한 문제 등이 있겠죠. 이러한 큰 문제가 아니라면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시는 것이 차선책이 됩니다. 주야간보호 서비스는 하루 최대 열두 시간, 주 오 일 기준이면 한 달 내내 본인 부담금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대략 한 달 이용료는 식대비 포함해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사이가 가장 많습니다. 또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이건 정말 보호자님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보호자님이 보시기에 치매가 조금 심하다고 판단이 되시면 주간보호센터 중에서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규 기관을 찾아가시라는 팁을 드립니다. 제가 센터를 운영하다 보면 치매가 심하신 분만큼 종사자들의 손이 많이 가는 분도 없습니다. 특히 다른 이용 어르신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항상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아마도 기관을 운영해 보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겁니다. 신규 오픈한 주간보호센터는 이용 어르신도 적고 웬만큼 손이 많이 가는 어르신들도 센터 측에서 세심하게 커버해 드릴 겁니다. 센터 측도 입소 인원이 어느 정도 채워져야 하기 때문에 대부분 그렇게 어르신들을 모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아무리 치매가 심하신 어르신도 한 달, 두 달 시간이 지나다 보면 센터 환경과 종사자분들에게 익숙해집니다. 그걸 우리는 적응이라고 하죠. 치매 어르신들도 센터에 적응을 하기 시작하면 이상 행동도 상당히 줄어들고 어르신의 행동 패턴이나 양상을 직원들이 파악하게 되면 사고도 줄어들고 어르신 케어가 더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로 가족이 치매가 좀 심하다고 생각되실 때에는 꼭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신규 오픈한 센터를 찾아가시라는 조언을 드립니다. 그리고 치매라는 질환은 일 대일 케어가 꼭 좋은 것은 아닙니다. 다양한 인지 자극이 필요하고 신체 활동이 필요합니다. 사람들과의 교류나 센터의 프로그램 활동 등이 그 자극제가 됩니다. 그래서 치매 환자 입장에서 가능하다면, 정말 가능하다면 말이죠. 주간보호센터 이용을 권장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해당되는 당사자 및 보호자님들께 아주 중요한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물론 최근에 이러한 불합리한 점 때문에 국회에서도 노인성 질환을 가진 사람이 활동지원급여를 신청할 수 있도록 변경하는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했다고 하는데요. 올해 연말이 되어야만 통과 여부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확실히 통과가 될지는 미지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 육십오 세 이전에 돌봄 서비스를 원하실 경우에는 이러한 내용들을 충분히 숙고하시고 상의하셔서 장애인 등록을 할 것인지 장기요양 등급을 신청할 것인지 결정하셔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